네, 안녕하세요. 자, 저는 기적의 고수의 고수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바로 일단 감사 인사부터 할게요. 신재영님, 영상에, 영상이 재밌다고 하신 댓글, 댓글을 쓰신 분인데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할 게임은 바로바로 바로바로 까뜨 라이더는 무슨 어몽을 할 겁니다. 자, 어몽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좋아요도요. 자, 누르셨나요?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재영님, 이 영상도 봐주셨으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와, 왜 이렇게 안 들어가죠? 그렇죠. 일단은 이름을 바꿔야겠어. 일단 내 이름은 제 유튜브 이름을 적겠습니다. 이거 아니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여러분들도요, 여러분들도요, 제발 부탁드려요. 아, 진짜. 안녕하세요. 얘들아, 빨리 들어와. 얼얼러 들어와. 한 명만 들어와. 한 명, 한 명.
왜 이렇게 안 들어오는 것이오? 들어왔네. 과연 저의 직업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아, 크로원. 일단 저, 저 여러분들, 전 크로원이죠. 어, 이 impostor 이분, 저희가 그 뭐냐, 그거 했을 때 그거네. 그, 그, 어몽어스 일 편에서 했던 그분? 아, 왜 계속 눌렀는데 왜 안 돼? 얘들아, 어, 뭐. 어디? 빨, 강, 고고고고. 빨간 고고. 야, 다행이다. 크루원 질 뻔했어. 자, 일단 빨강을 고릅시다. 빨강. 얘 백 퍼센트 빨, 뭐. 아, 빨, 빨강 맞네. 뭐, 맞잖아. 여기는 속도 괜찮나? 어, 속도 괜찮, 괜찮아. 속도 아주 괜찮. 여러분들, 저 유튜버.
impostor여서 예! 오늘 제 친구랑 유튜브를 찍으려고 했는데 걔 전화를 안 받더라고요. 벤트 일단 타자. 사보타지. 일단 여기 숨어. 잘 죽어? 삐. 내가 초보라서 얼음. 킵 고고. 그 모습 불쌍해. 여러분들, 제, 제 뭐냐, 그 뭐냐. 로블록스 핸드폰 계정 아이디는 큐오알더블유고요. 그 뭐냐, 컴퓨터 계정 아이디는 큐티큐티더블유, 아니, 큐티큐티더블유이큐티와이유인데, 제가 용용, 용용이라는 유튜버 아시나요? 그 유튜브에 제가 나왔습니다. 컴퓨터 계정에 큐티큐티더블유이큐티와이유. 거기에 실시간인 제가 나왔으니까 용용님 유튜버에 가서 한번 찾아봐서 큐티큐티더블유이큐티와이유 이런 아이디가 있어서 거기에 제가 있나 한번 확인해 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용용님 이 유튜버를 봐주셔도 저는 감사드립니다. 힙, 힙, 고고. 예, 승리. 삐. 여러분들 애들이 바보였어요. 너무 못한다 너네.
기적의 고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님들 지금 유튜브 아, 프로와 아, 이거 말해주려고 하는데. 너 인포 아니야? 너 인포야, 저리가. 너 인포 아니야? 어! 님들 지금 이거 유튜브 찍고 있어. 오늘 저녁 아홉. 아, 패배야. 오늘 기적의 고수 나는 유튜브에 후 아홉 시 반에 올라와요. 빨간 옷 무슨 소리야?
구독도 부탁드려요. 여러분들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어, 욕했어, 이 사람. 좋아하니 이거 유튜브니까 욕하지 마세요. 갈색 인어도 기적의 고수. 아, 계속 욕하네.
오, 구독한대요, 여러분. 뭐 검은 분이 나가셨는데요? 잠시만요. 저 나갈게요. 여러분 잠시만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그냥 하겠습니다. 나중에 친구를 같이 하고 어몽을 같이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